인생의 멘토, 그 한마디의 멘토를 주는 사람이 없어가지고 인생 망친 사람 어마어마하게 많아요. 그래서 멘토를 만나는 것도 복이 있어야 돼, 안 있어야 돼? 복이 있어야 되지. 이 인생의 멘토를 잘 만나야 돼, 안 돼? 이것도 전생에 복을 지어야 돼. 전생에 복을 지은 자가 진정한 존경하는 스승을 만날 수 있는 거야. 그때는 그 미친놈이야. 비상식적인 거야. 그러니까 지금 이 시대를 먹여 살리려면 비상식이 필요하지, 우리가 알고 있는 상식은 아무 쓸모가 없는 거야. 여러분들이 납득할 만한 이야기만 하고 있는 그런 종교 지도자나 과학자나 정치 지도자는 여러분들에게 희망을 줄 수가 없어. 내가 여기 온 이유를 이제 알겠죠? 여러분들은 때를 잘 만나서 나를, 중요한 거는 멘토를 잘 만나라. 신인을 만나라. 알겠죠? 천사가 최고의 멘토야. 그 천사를 움직이는 멘토는 누구야? 신인이 있는 거야. 대한민국은 멘토가 지금까지 없었어. 대한민국의 방향을 정해줄 멘토가 지금 온 거야. 이 멘토를 앞으로 활용해라.